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을 뒤흔들 새로운 SUV를 만나볼 준비 되셨나요? 현대 투싼은 항상 컴팩트 SUV segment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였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차세대 기술, 그리고 경쟁자를 긴장시키는 성능까지 더해져 새로운 투싼이 등장했습니다. 만약 차 교체를 고민 중이거나 단순히 현대가 이번에 얼마나 진화했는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가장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건 과감한 외관 디자인입니다. 현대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는 더욱 날카롭고 세련되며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은 더 넓어진 그릴, 전면부와 완벽히 어우러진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공기역학적 차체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측면부의 강렬한 캐릭터 라인과 역동적인 비율, 후면부를 가로지르는 미래적인 테일램프까지 마치 미래에서 달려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감탄은 배가 됩니다. 이번 투싼의 인테리어는 현대가 얼마나 혁신적인지 그대로 보여줍니다. 소프트 터치 소재, 친환경 가죽 시트 옵션, 미니멀하면서도 첨단스러운 구성이 돋보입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커브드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최신 소프트웨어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인식, 오토 업데이트까지 지원합니다. 여기에 업그레이드된 보스 오디오 시스템, 다채로운 ambient light, 정교한 공조 시스템까지 더해져 작은 SUV라기보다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성능 역시 다채로운 선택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가솔린 엔진은 효율성과 파워의 균형을 맞췄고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뛰어난 연비와 즉각적인 토크로 친환경 주행을 실현합니다. 현대는 서스펜션을 한층 개선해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고 지형에 따라 최적화되는 드라이빙 모드까지 탑재해 도심 주행은 물론 주말 여행에서도 만능 SUV로 활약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보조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놀랍게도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보통 고급 브랜드에서만 볼 수 있는 사양들을 합리적인 가격대에 담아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투싼은 단순히 스타일리시하고 기술력 있는 SUV를 넘어 동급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미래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친환경 파워트레인 옵션, 그리고 한층 강화된 안전성을 모두 원하면서도 합리적인 가격을 원한다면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이 바로 여러분이 기다려온 SUV일지도 모릅니다.